안녕하세요. 저는 객실 승무원으로 근무를 하고 서비스 강사로 일을 하고 있는 유승현입니다. 이제 유니폼이나 치마를 입고 이제 일을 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맨 다리나 아니면 이제 살색 스타킹을 신는데도 어, 제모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하면 이제 노출이 되다 보니까 이제 털이 이제 당연히 신경 쓰여가지고 맨날 이제 제모를 하는데도 이게 좀 빨리 자라기 때문에 좀 보이면 어쩌나 좀 하는 그런 게 걱정이 많았었거든요. 이제 그래도 다리를 밀다 보니까 점점 더 두꺼워져가지고 제모만으로는 좀 힘들구나라는 고민을 늘 항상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처음으로 다리 레이저 제모를 받게 됐는데 어, 좀 기대가 되고 걱정도 되는데, 원장님이 이제 너무 좋으신 분이라고 하고 기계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어, 제 다리가 깨끗해지기를 <laughs> 기대하고 또 많이 안 아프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 제모 때문에 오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다리를 약간 풀어주시고 한번 한번 싸볼게요. 따끔. 어떠세요?
괜찮습니다.
괜찮으시죠? 좀 해볼게요. 그런 느낌이에요.
오, 네.
괜찮아요? 음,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앞에 하얗게 성에 낀 거 보이죠? 이렇게 하얗게. 이게 지금 냉매가스가 이렇게 나오는 건데 충분히 차갑게 해주고 있다는 걸 의미해요. 약간 이제 냉매가 안, 좀 덜 나오는 장비들은 이렇게 성에가 안 낍니다. 전체적으로 골고루 이렇게 하얗게 성에가 끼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표면을 냉각시켜 놓고 털 뿌리만 제모를 하, 하는 거죠.
아, 지금 그 끝에 붙어있는 하얀색.
이게 다 얼음, 다 얼음이죠.
예.
이게 다 얼음, 어, 어, 엄청 차갑죠. 가스가 먼저 분사돼서 피부를 식혀주고 나서 레이저가 나가서 피부 표면은 보호해주는 거죠. 피부 표면을 충분히 보호해주고 털 뿌리만 이렇게. 얼마일까요? 지금 막 장비가 얼마일 것 같아요? 지금 받으시는 장비가 신제품인데
일억, 일억.
일억! 서운을 합니다, 이 장비. 그래서 일억 팔천만 원. <laughs> 아프긴 한데 덜 아프시죠? 많이 어폐가 있는데.
하나도 안 아픈데, 진짜로.
아, 그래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시면 이제 방송이기 때문에 와서 <laughs> 왜 저분은 왜 하나도 안 아프다는데 나는 왜 더 아프게 하냐 막 이런 이런 분들이 생길 수가 있어서 <laughs> 통증은 개인차가 있습니다.
아니, 진짜. 진짜 안 아파.
네.
다른 기계에 비해서 안 아픈데.
확실히 덜 아픕니다. 끝나셨습니다.
우와.
예? 네. 다른 장비에 비해서 빠르고 통증도 적고 시술 결과도 좋습니다. 다만 비용적인 문제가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시술의 결과, 통증 이런 것들을 생각하신다 그러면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가 있는 병원을 선택해서 시술 받을 것을 추천드리고요. 인천에는 아직은 저희 청라 휴먼피부과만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가 있는 것 같고 다른 곳에도 이제 점차 도입이 될 예정입니다. 이 하얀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 마크를 확인하시고 제모 시술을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선은 제가 그 다리 털에 대한 그런 고민이 많았었는데 어, 오늘 오면서 좀 걱정도 많이 했고 아플까 봐 걱정도 많이 했는데 어, 정말 아프지 않았던 것 같아요. 뭔가 털이 많은 부분에선 따끔따끔은 느꼈는데 그 쿨링감도 있고 그래가지고 진짜 많이 아프지 않았고 그리고 생각보다 엄청 빨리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도 엄청 빨리 끝나서 좋았고요. 어, 그리고 이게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계속하면 할수록 더 털도 얇아지고 잘 안 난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너무 다행이어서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여름에 한번 비키니를 도전해 보겠습니다.